우리가 웃고 즐기는 사이에 들어왔습니다.
어, 왔어요.
청담동 가십보이자 sm 찌라시 샤이니 키! 예.
안녕하세요.
어서 와요.
여유가 있네.
안녕하세요.
여유가 있어.
안녕하세요. 청담동의 모든 가십은 내가 사로잡겠다.
아.
요즘도 몇 개 알고 있는 게 있어요?
아니 저는 근데 누구가 누구랑 사귀고 뭐 이런 거 말고
응.
음. 그런 거 말고.
예, 그 팀 적자 났대? 이런 거에 관심이 있는 거지.
이게 그 가십도 여러 가지 그 어, 관심 분야가 있는데 유형이 있는데.
유형이 있잖아요. 네, 네.
아.
그래서 거기는 몇 월에 나온대? 이런 거.
아, 그런 거.
네, 그런 거 중요하죠.
편집할 테니까 뭐 최근 소식 하나만 쓱 한번 흘려주세요.
가장 핫한 걸로 해가지고.
예.
아직까지 회사를 나가지 않은 선배들도 자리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음.
나갔으면 좋겠어.
말씀이 좀 그러네요.
쟤네 쟤네 중소기업이었으면 벌써 쟤네가 이사야.
어.
이거 지금 으르렁 한 걸로 이 건물 생긴 거예요. 네? 지금 여기 다 이것도 다 그냥
아, 이게, 이게 으르렁이구나 이게.
인사 정체가 심하다는 거야?
오백이십일 번지 내가 올린 거야.
아, 오백이십일 번지는 여기고.
아,
아, 링딩동도 있잖아요.
링딩동은 저 엘리베이터 네 개.
야, 정확하다.
아, 이게 오백이십일 번지는 우리 boa 씨고, 링딩동으로 엘리베이터.
네 개.
으르렁으로 이거 우리 그러면 엔시티는 지금 어디를?
이거예요.
이제 세우려고요.
이 정도. 아, 이 정도라고?
야, 이 천 원이야, 천 원.
좋은 것 같아요. 아, 겸손하네.
소리도 나고.
아니, 겸손해.
그 boa 씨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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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형만 말을 꺼내면 이렇게 뭔가 끊기는 거야?
끊기는 게 아니라 네. 여기서 자연스럽게 또 다음 질문을 해야죠. 왜냐면 여러분들 이제
토크가 형 앞머리 같아요. 좀.
아, 좋네.
제
키가 아주 시원시원하네, 토크가.
자, 왜냐면 또 뉴스 이야기를 했다면 이제 또 다른 이야기를 해봐야죠.
해봐, 해봐요.
어, 여러분들의 그 입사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아, 입사 이야기.
예.
boa 씨의 입사 스토리는 또 굉장히 재미있는 일화가 있는데 세훈 씨의 입사 스토리도 그 못지않게 재밌다 그래요.
네.
입사할 때 그 뭐 캐스팅 매니저
연극.
너무 길어요.
아니, 이거를 자기야 한숨에 해야지, 한숨에.
아, 연극하는 줄 알았어.
뭐 하는 거야, 지금?
핀 조명 있는 핀 조명.
뭐, 아, 지금 머리 아파. 가만히 있어. 그냥 본인 것만 해요. 제 거 하겠습니다.
그래요. 키 씨는 어떻게 캐스팅이 된 거예요?
그래도 저 친구들은 뭔가 의심을 할 여유가 있었나 봐요. 저는 회사 문 두드리면서 한 번만 들어가게 해주세요. 한 번만! 저 진짜 열심히 할게요.
절실했구나.
무슨 학교 앞에서 캐스팅을 당해요. 전 그런 적 한 번도 없어요.
그래, 이런 사례도 좀 있어야지.
인간적이다, 인간적.
인간적이다. 태용 씨는
그러니까 또 이렇게 막 나와가지고 막 이렇게 막 웃기고 이러지만 사실은 그렇게 또 막 대단한 오지랖을 부리거나 막 나서서 뭘 하지는 않아요.
네. 그러지 않아요?
음.
나서서 하잖아.
뭐.
할로윈 파티.
아니 그건
일 등 했잖아.
이번에 일 등 해서.
아, 이번에 일 등 했어요. 네.
야, 대단하더라고.
나 내가 사진 보고 놀랬어.
어.
실검 일 위 했잖아요.
깜짝 놀랐어요, 진짜로.
아니 사실 할로윈 데이, 할로윈 때 이 코스튬에 불씨를 붙인 게 기본이에요.
그러니까.
저희 팀이 처음에 할로윈 파티 때 분장을 하고 가가지고 이수만 선생님 보시고 매년 이렇게 해야겠다.
어. 하자.
그래서 그게 장소가 점점 커지면서 저도 분장을 점점 더 세게 했는데 제가 너무 일 등을 하고 싶은데 이게
아. 아.
음.
점점 매년 수위는 세지는데 너무 하고 싶은데 악에 받치는 거예요, 자꾸.
어.
그 작년에 또 찬열 씨한테 졌었고.
아, 찬열 씨가 작년에 했구나.
아이언맨.
아이언맨으로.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슈트를 입고 왔더라고요. 똑같이요, 진짜.
진짜?
대박이네.
저 어디서 구한 거예요?
저거 진짜 어디서 구한 거예요?
저거 산 거 이천만 원짜리라고 그랬어요.
해외에서. 네.
이천만 원이요?
수트가?
아, 이천만 원.
예, 사실 이번에도 할로윈 파티 오려고 해외 배송을 시켰는데
네.
네.
그게 통관에 걸려가지고 찬열이, 찬열이가 오고 싶은데 아 나는 지금 준비를 다 했는데 안 온 거에 대해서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어우, 다행이다. 어우, 다행이야.
아니, 찬열 씨 요번에 뭐 시켰는데?
데드풀.
어?
아! 셌다, 셌다, 데드풀.
대박이다.
위험했다.
아, 원래는 신이 나를 도왔네, 아주.
와.
어.
근데 기범이가 맥 해가지고 맥, 맥에서 상품권인가?
아, 맞아요.
뭐 줬었다고 했었고.
네.
아니, 근데 막 닮았었어, 진짜.
아니, 저 때가 제가 모델이었을 때인데 저는 아무것도 못 받았는데.
와.
진짜 쿠폰 이만큼 받았어요.
진짜.
쿠폰 너무 자사의 마케팅에 큰 도움이 되게
진짜.
어, 그렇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아, 되,
예.
이러고.
되지, 충분히.
네, 그때는 루나한테 졌었고 저 매드맥스.
어. 아, 루나가.
그래서 좀 알았죠. 핫한 캐릭터를 해야 되는구나.
아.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하지는 않겠다. 그래서 코빅 분장팀을 불러가지고
어.
야.
어머!
실제로 이렇게 나래 누나 복붙이어 하시는 분장팀
예.
아, 그분 잘해요.
실장님을 예, 섭외를 해서 저걸
잘했어요, 잘했어요. 예.
아.
분장을 한 거예요.
야, 거기다
와, 대단하네.
진짜 대박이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일 등 했죠.
근데 왜냐면 저 일 등 상품이 어마어마하잖아요.
아, 뭡니까, 일등 상품?
어마어마하죠.
뭐, 무슨 여행 티켓 뭐.
몰디브 여행.
몰디브 아니에요? 몰디브야,
몰디브?
네.
몰디브.
몰디브 왕복 비즈니스 티켓이랑 숙박권.
야, 숙박.
숙박권.
삼 박 사 일.
네.
좀 전에 그 미라는 누굽니까?
백현이요.
아, 백현이구나.
아, 백현 씨예요.
올해
저희 어 누구시지? 계속 이랬었거든요.
몰랐어요. 네.
아무도 몰랐어요.
그래서 얼굴을 가리면 안 돼.
아무도 몰라가지고 심지어 순위권에도 못 올랐어요.
얼굴을 가리면 안 돼.
아, 진짜.
사실 저게 약간 좀 그래도 퀄리티가 좀 있었거든요.
있어.
아, 근데
예.
진짜 대박이었어요.
꽤 공을 들여서 한 건데.
예.
어, 이거 누굽니까?
저요.
아, boa 씨구나.
네.
이거 하리수 씨 코스프레 아니에요?
이게 뭐예요?
이거 하리수 씨 코스프레 아니에요?
이게 뭐예요?
뮤직비디오에도 그죠? 입고 나왔던 맞아요.
네, 맞아요.
뮤직비디오에
아.
이게 뭐, 뭐 한 거야?
알지.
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저는 그냥 뮤직비디오에서 입고 나왔던 온몸으로 치타를 표현하자 해가지고
아.
아.
발끝까지 표범으로 갔었죠.
뭐 입상을 좀 하셨습니까?
아니요, 저도 안 나가가지고.
아.
제가 참여했을 때는 이제 음. boa 씨가 수녀, 수녀 옷을 이렇게
아, 네네네네.
어.
입고 수녀복을 입고 이렇게 구석에 앉으셔가지고 술을 너무 먹는 거예요.
네.
수녀가
또 그랬어, 또.
아, 그래서
이렇게 예.
묵주 돌리면서.
예.
아이고야.
굉장히 인상적이었어.
아.
예.
어.
전현무.
아 그럼요. 제가 하고 싶다 그랬어요.
예.
형 링딩동 루시퍼 이후로 조금 끊긴 지 조금
맞아, 맞아.
아, 요거를 좀 이어줘야
돼가지고
맞아.
좀, 좀 해야 돼요,
너무
돼.
개발을.
너무 오래됐어.
이어줘야 돼요.
예.
네네네네.
오늘 옷도 또 샤이니처럼 입고 왔는데
나 그래요.
예.
키야 네 스타일이라고 입고 나온 거야 지금.
어.
근데 누가 봐도 딱 봐도 샤이니죠, 지금 옷이요.
스타일이야.
오, 눈부셔. 왜 이렇게 애를 쓰고 왔어요?
네가 이러고 나오잖아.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어.
뒤로 빠지는 거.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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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다. 아,
three, four.
Three, three.
아, 아,
잘
최고다.
너무 잘하죠.
전현무 최고다.
자, 다시
진짜 아이돌 그대로 해도 되겠다, 진짜. 아, 기가 막힌다, 기가 막힌다.
약간 기름칠 잘 된 로봇하고 녹슨 로봇 같지 않아요? <laughs> 뒷모습이.
자, 갑니다.
어우, 제기추.
자, 음악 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먼저. five, six, seven.
네, three, four.
잘한다. 잘한다. 진짜 댄싱 머신이다. 아, 대단하죠?
편집 잘하면 멋있어 보일걸?
야.
우린 저랬으면 그냥 넘어갔을 텐데 우리는
네.
네.
너 하나 내 거 얘기했지 내가 네 거 얘기한다 이런 식으로 끝나지가 않는 거예요.
맞아.
그래서 약간 그때는 더 연습생이고 이러니까 막 이렇게 받쳐 있잖아요.
아.
뭐든지 다 억울하고.
음, 힘들고.
음.
근데 제가 뭔가를 얘기를 하면 이 친구가 이제 나에 대해서 단점을 뭔 찾기를 바라는 것처럼 행동을 하는 거예요, 항상.
공격을. 네.
음.
음.
그래서 나한테 걷는 게 이상하다고 얘기한 사람이 있었어.
걷는 게 이상하다고?
평소 행실을
어,
그거? 하다 하다.
하다 하다 내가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예를 들어 뭐 얘 재현아 손 이게 아니라 이거야
너무 억지다. 어.
어.
이렇게 얘기를 했어.
어.
너는 걷는 게 이상해 이러는 거야.
야, 진짜 유치하네요, 진짜.
아, 이게 좀 원래 그 본래 취지와는 다르게 좀 감정 싸움이 됐구나.
끝이 안 나는 거야. 네, 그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리 이거 없애자.
아. 아, 그러니까.
어. 네, 가뜩이나 못 자는 시간에 잠도 못 자겠다 이거.
음.
우리 서로 그 뭐 힘들지만 서로 이제 다독이면서 좀 발전하자라는 시간이 아, 약간 진짜 그럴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꼬투리 잡기 해야 됐구나.
아니, 맞아요. 근데 저게 사실 진짜로 싸움으로 번지려고 막 하더라고요.
아, 그럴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암암리에 좀 사라졌어요, 그게.
아,
어.
그래. 음, 제가 이렇게 오랫동안 숙소 생활을 지내다 보면, 그리고 저희 공백기가 있잖아요.
잘했네.
그러면 더 자주 보게 돼요. 그때는 외출도 자유롭던 시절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그냥 걷는 게 싫을 때가 있어요.
아, 그렇지.
걷는 게 이상하니까.
아니, 밥 먹는 모습이 싫을 때가 있고.
그러니까 보통
아, 아 그래.
뭔지 알지?
보통 이제 오래 산 부부들이
그래, 그래.
맞아, 맞아.
숨 쉬는 것도 꼴보기 싫다고 그러거든.
진짜요, 진짜 그런 때가 찾아와요.
아, 이건 좀 심각한데. 음.
근데 제가 숙소를 나가야겠다고 결심한 이유가 뭐냐면
뭐예요?
와.
제가 이렇게 티비를 보고 있었어요. 음. 근데 민호가 방에서 나왔어요.
민호였군요.
실명을 이제 얘기를 하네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
민호구나, 민호. 어.
어.
민호가 이렇게 딱딱딱딱 이렇게 걸어서 나오는데 갑자기 달려가서 뒤통수를 빡 때리고 싶은 거예요.
민호를.
갑자기
그냥 갑자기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무것도 안 했는데.
민호는 잘못 안 했는데.
그래서 어, 나 숙소 나가야겠다 이러고 제가 숙소 나가서 자취한 거예요.
아, 이러다 내가
이러다 내가 정말 우리끼리 다시는 못 돌릴 상처를 서로에게
몇 명이 못 사겠구나 하고.
줄 수도 있겠구나.
근데 결국은 이제 그 말씀 안 하셨던 분은 민호로 밝혀졌네요.
줄 수도 있겠구나.
아.
근데 그게 중요한 게 뭐냐면.
이승우 씨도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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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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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